아, 질병은 뭐 해야 된다? 꾸짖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꾸짖으세요. 돈 들어갑니까? 돈 들어가요? 병원에 가면 돈 갖다 줘야 되잖아요. 그죠? 돈 들어갈 거 아니에요. 돈 들어갈 거 아니지만 꾸짖으면 병도 다 생명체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그렇죠? 병도 다, 암도 다 생명체예요. 살아서 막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병들은 다 생명체니까 이런 것들은 꾸짖어야 되는 거예요. 꾸짖어야 되는 거예요. 말로 해야 되는 거예요. 돈 들어갈 것도 아니고. 근데 왜 안 하세요? 감기 들면은 약만 먹으려고 그러죠? 왜 꾸짖으려고 안 해요? 꾸짖어 보세요. 얼마나 꾸짖으면 병이 이렇다니까? 징그럽다, 나 가마. 그러고 간다니까요. 그 정도로 질병이 아주 그냥 괴로움, 괴롭힘을 받을 만큼 그렇게 꾸짖어 보세요. 이것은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나 실천해 보세요. 저는 아니, 아니 되게 꾸짖어 버려요. 니 같은 것이 어디 들었냐고요. 너 있을 자리 아니다. 너 가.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질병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다 알고 살면 안 돼요. 근데 이 질병은 귀가 달렸다는 거예요. 왜? 가라고 하니까 가고 떠나라고 하니까 떠나잖아요. 네, 그런 것이 귀가 달렸다 생각하시고 생명체는 다 귀가 있어요. 이 식물도요, 예쁘다 예쁘다 그러면은요 잘 살아요. 그런데 막 침 뱉고 막 더럽게 하면 이게 안 삽니다. 네, 그러듯이 다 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꾸짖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에, 그 문둥병을 고쳐주신 다음에 그에게 두 가지를 요청했죠. 지시했습니다. 하나는 아무에게도 이 사실을 이르지 말라. 그렇게 하신 이유는 너무 예수님을 질병을 고치는 사람으로만 알고 병 고치러만 오늘 올 수도 있겠고, 또 하나 너무 많이 예수님에게 관심이 초점이 맞춰지게 되면 예루살렘에서 사람을 파송해서 예수님을 빨리 공생애를 다 당신이 이루어야 될 사명을 다 이루지 못하기 전에 죽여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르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두 번째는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내가 깨끗하게 됨을 인하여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리라. 제사장이 보인 것은 제사장이 진찰해서 깨끗하다라는 걸 진찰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속죄제와 그 다음에 번제제사를 드려서 그가 깨끗함을 받음을 완전히 인치는 일을 한 거예요. 그렇죠? 이게 바로 구약시대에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나오는 문둥병의 규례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사람은 율법을 폐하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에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러 오신 거예요. 아시겠죠? 율법을 그대로 지키라. 너도 율법을 지키라. 율법에서 인정하는 합법적인 병 나음으로 네가 공동체에 다시 자랑스럽게 들어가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냥 어떻게 승원히 들어간 게 아니라 정확히 하나님의 법에 기준해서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율법에 나와 있는, 나, 율법의 명목상에 기록된 것보다 의도를 가지고 말씀하신다고요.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거 몇 계명이에요? 육 계명이잖아요. 그죠? 살인하지 말라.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셔요. 너희들이 사람에 대해서 미련한 놈 라가라고 아주 죽일 놈 멍청이 바보라고 능멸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되면 그것도 살인이다. 이렇게 예수님 얘기하세요. 단지 그냥 이 살인, 사람을 목숨을 끊어서 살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율법의 근본적인 의도를 더 드러내셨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형식으로만 사람을 안 죽였다고 안 죽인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그 마음이 미워하는 마음 자체가 살인이다. 그것을 알라라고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부족한 것을 보충하세요. 그래서 율법을 예수님께서 온전케 하러 왔다는 것은 부족한 것은 보충하고 있는 것은 그대로 이행을 하고, 아시겠죠? 성취하고 이렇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말해주죠. 예수님은 결코 이 율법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무시하거나 이것을 없는 것으로 취급하지 아니하시고 있는 그대로를, 예, 율법의 권위를 존중하셨어요. 그리고 그대로 살라 하신 거예요. 오늘날에 기독교인이 돼가지고 뭔 얘기하냐면은, 예? 뭔 안식일을, 어? 주일을 왜 지켜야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 사람은 그 예수님께서 이거하고 똑같잖아요. 간음하지 말라라는 칠 계명이 있는데 사람의 음욕을 보고 마음을 가지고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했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을 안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나는 육체적으로 간음만 해야 간음으로 인정하고 다른 말을 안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아시겠죠? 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말이 오늘날 주일을 지키라로 바뀌어졌잖아요. 그죠? 연장선이 바뀌어졌는데 왜 주일을 지켜야 되느냐? 왜 지금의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지금 율법의 근본적인 정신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을, 율법의 근본적인 정신들을 다 알아야 됩니다. 사도행전의 십 장에 넘어가게 되면 율법 가운데서요, 먹고 말고 하는 금, 그, 그, 그 금기 규정이 있어요. 무엇을 먹으라, 무엇을 먹지 말라 그런 규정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와서 베드로에게 말했잖아요. 부정한 것은 난 먹지 못합니다. 그랬더니 내가 깨끗하게 하는 것을 어찌 더럽다고 하느냐 라고 얘기함으로 부정한 짐승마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져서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음식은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뭐든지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 없어요. 옛날 같으면 돼지고기 먹지 못하고 율법의 규정에 의하면 쪽발이 되고 생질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부정하니 돼지고기 먹지 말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먹는 명태, 비늘이 없는 고기를 먹지 말아야 돼요. 명태, 상어, 오징어, 고등, 고, 고등어도 비늘 없죠? 고등어, 민어, 뭐 다 먹지 말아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완성해버린 것은 완성해버린 것은 더 이상의 지킬 의무는 없는 거예요. 완성해버린 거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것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 없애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기를 왔고 부족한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왔고 그 다음에 율법에 있는 규례들은 그대로 지키기 위해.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의 규례에 따라서 팔 일 만에 할례라고 다 똑같이 했잖아. 그렇지. 결코 예수님은 율법을 무시한 게 아니다 라는 사실을 아시게 되기 바랍니다. 그러자 예수의 소문이 더 퍼졌어요. 이 문둥병자가 뭐 했어요? 가서? 네? 동네방네 떠들었나 봐요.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동네방네 떠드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그들의 목적은 두 가지예요. 수많은 무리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왔고 자기의 병도 고치기 위해서 왔어요. 그죠? 말씀을 듣고 귀가 열린 자는 제자가 되고 병만 고치는 자는 육신의 병만 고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나 둘 다를 다 나는 말씀만 한다, 병 안 고친다 이게 아니라 그래도 민초들의 고통을 헤아려서 그들로 고쳐주시고 또한 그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십육 절입니다. 예수는 물러가서 한 곳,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를 받으니까 예수님을 추앙하고 따로 높이려고 막 하잖아요. 인기와 명예가 올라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항상 새벽이 되면, 아침이 되면 하나님께 가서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아버지하고 친밀한 기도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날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무슨 질병을 고쳐서 뭐 기적이 나타나면 나중에 교만해져서 말씀도 안 봐요. 교제하지 않아요, 하나님. 그래서 교만하다가 넘어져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인기와 명예의 유혹도 물리치시고 그들을 놔두시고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심으로 자기의 경건 생활을 유지해갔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항상 하나님과의 교제를 갖는데, 여러분 새벽 기도를 못 나오면 집에서 반드시 성경 한 장을 읽어야 돼요. 그리고 그 본문 가운데 마음에 와닿는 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으면 하나님이 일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 안 쓰거든요. 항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갈릴리 각 마을에서 유대 갈릴리 각 마을에서 왔고요. 또한 한 부류의 사람들이 왔는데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파송된 눈을 이렇게 새치 눈을 딱 뜬 사람들이 왔어요. 예수님을 감시하기 위해서. 누가? 바리새인과 율법 선생들이 왔어요.
그, 그 순간에 말이죠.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예수님 앞에 왔어요. 이 집은 마가복음 보게 되면 예수님이 전세처럼 얻어서 사는 집이에요. 지금 가버나움에 예수님 집이 있었잖아요. 그 집에 있는 사건이에요. 그런데 중풍병자를 메고 왔는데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이 중풍병자를 데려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자 네 명의 사람들이 무리 때문에 들어갈 수 없음을 알고 바깥 외부에 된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지붕에 올라가서 진흙으로 이겨진 그 지붕을 뜯어내고 예수님을 거기에서, 아니 저 병자를 달아내렸어요. 여러분, 그 뜯고 있었을 때 사람들 다 뭐, 뭐 했겠어요? 다 거기를 쳐다봤겠죠. 그럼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이라 한다면, 예수님이라 한다면 자기 집에 지붕을 뜯고 있는데 잘한다 잘한다 그렇겠어요? 이놈이 이렇겠어요? 어? 참 예수님은 참 마음씨가 좋으신 것 같아요. 우리 같으면 이것이 너무너무 어? 이 집이 얼마짜리 집인데 막 이럴 텐데 예수님은 지붕을 뜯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저 보세요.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람들 때문에 병자를 데리고 올 수 없는 상황이었어. 이 네 친구들이 그 중풍병자를 지붕을 뚫고 달아내는 그 믿음, 열정을 보시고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칭찬하셨다. 오히려 그들을 용납하시고 그들을 잘했다 하시고 오히려 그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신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아까는 문둥병을 치료했죠. 이번에 중풍병을 치료하는데 문둥병이나 중풍병이나 잘 낫는 병이 잘 안 낫는 병이에요. 이 잘 안 낫는 병입니다. 감기 정도면 뭐 낫겠지. 그런데 암 걸렸다 그러는데 날마다 꽂을 수 있겠어요? 네? 암병이나 예수님의 눈에는 암병이나 감기나 다 똑같대요. 죄는 털끝만큼 지어도 되고요. 많이 지어도 죄예요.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래서요. 중풍병자가 왔으니 어이구 음에 기죽어 어떻게 저걸 낫게 하지 걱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에서요. 다른 때 병자를 치료한 장면과하고 전혀 다른 한 가지 일을 하세요. 그러니까 평소 때 병을 고치는 거하고 전혀 다른 일을 하시는데 그건 뭐냐면 그 중풍병자에게 병을 치료하기 전에 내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일을 먼저 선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병든 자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병을 치료만 해주시지 왜 그들의 죄사함을 받았다고 그 중풍병자의 죄사함을 선포했을까요? 그것은 거기에 구경꾼들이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구경꾼 중에 두 부류가 있었으니 하나는 민초들이 있었고 하나는 예루살렘과 유대에서 파송와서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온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겉에 보이는 질병만을 치료하는 것이 치료가 아니라 이 속마음 고쳐야 될 사람이 거기 있다라는 걸 지금 알게 하시려고 해요. 너희들의 속이 지금 질병으로 걸려있는데 너희, 너희 속마음이 치료가 되어야 진짜 되는 것이지, 속의 것이 치료가 안 되고 겉의 것만 치료된다고 치료된 건 아니다 라는 사실을 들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는 죄를 사하기 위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그들로 하여금 또한 알게 하시길 원하셨어요. 또 하나, 모든 사람이 질병에 걸리는 것은 그 질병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질병 너머에 자신의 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죄라는 것을 처리해야 질병은 완치가 된다는 사실을 예수님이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먼저 네 죄사함을 받아내라고 선언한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에는요, 육체적으로 질병든 자는 중풍병자잖아요. 마음으로 질병든 자가 누구예요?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파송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마음으로 이미 병들었어요. 그들은 예수의 말씀 믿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들, 그래서 그들의 속마음을 다 아셨기 때문에 저 육체적으로 병든 게 아니라 저 속마음을 고쳐야 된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니까 지금. 그랬는데 그 죄사함을 선언하자마자 그들이 어땠어요? 참람하도다. 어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말을 저렇게 하느냐. 거꾸로 얘기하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너희로 알라, 이게 얘기인데, 반대자들의 입장에서 이럴 때는 뭐예요? 어찌 네가 하나님도 아닌 인간인 것이 어찌 네가 하나님처럼 하느냐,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잖아요. 우리들의 마음은 항상 부드러워서 옥토밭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이 딱딱하고 굳어지면 예수님도 고칠 수 없더라고요. 예수님도 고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죄사함을 먼저 받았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 눈에 보기에는 뭐가 더 어렵겠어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이 어렵겠어요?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는 말이 어렵겠어요? 우리 눈에 보기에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는 게 더 어려워요. 그죠? 왜냐하면 죄사함을 받아니라는 말은 속에서 일어난 일인데 뭐 어디 일어난 일이 아닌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선언하신 다음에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했더니요, 중풍병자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자기 침상을 접고 들고 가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요, 눈이 휘둘려져서 정신이 멍해버렸어요. 그 순간에. 그 사실을 통해 뭐냐? 죄사함을 받아니라는 말은 응당되었겠다라고 미루어 짐작이 되는 거예요. 왜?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거든. 그러니까 저것도 일어났겠다라는 생각을 암시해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사함을 선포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침상을 들고 걸어갈 수 있도록 그를 치료해 주셨어요. 얼마나 사람들이 놀랐는지요. 이십육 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놀라 이렇게 했다는데요. 원문에 보니까 무아지경이 모든 사람을 사로잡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해서 어안이 벙벙해가지고, 아니 그 중풍병자라는 것은 뇌출혈로 말미암아 수족을 움직일 수 없어서 지금 메고 온 거 아니에요. 다리가 움직일 수 없는 사람 아니에요. 손도 움직일 수 없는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침상을 거, 걷어가지고 어깨에다 메고 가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놀랬겠어요, 사람들이. 거의 뭐 기절초풍했어요. 내가 장면을 보면 엉덩방아를 다 찧었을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정말. 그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와 같은 일을 이전에도 보지 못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런 믿음들 있어서 정말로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는데 뭘 생각해 보냐면 이 중풍병자가 평소 때 어떻게 삶을 살았느냐도 간접적으로 시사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중풍병자가 평소 때 사람들에게, 친구들에게 인색하고 친구들에게 전혀 상관없이 지 배만 채웠다 한다면 과연 네 명의 친구들이 이 사람을 메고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안 오죠. 이 사람의 믿음이었는지 친구들의 믿음이었는지 정확히 왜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나 좀 고치게 좀 데리고 가라 했는지 아니면 친구들이 예수님 만나면 너도 고칠 수 있다 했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친구들을 데리고 가서 어찌하든지 치료해야 되겠다는 강력한 열망이 네 명이 있었는데 그 네 명이 왜 있었겠냐는 거예요. 그것은 평소 때 그 중풍병자가 그 주변의 이웃 사람들에게 어떤 관계를 맺었었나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변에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그들이 우리의 말을 듣고 아니 우리를 도와줄 사람도 생긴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항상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면 기꺼이 도움을 잘 이렇게 도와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회 있을 때 우리를 돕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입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이제 금식 논쟁인데요. 요한의 제자들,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그 자주 금식했어요. 그러니까 대속죄일은 아직 금식일로 지정된 율법의 규정이고요. 그렇지 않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어요. 월요일과 목요일. 목요일 날은 사, 이 모세가 율법을 받으러 산에 올라간 날이고 월요일 날은 산에서 내려온 날이다 해가지고 그 두 날을 또 월요일과 목요일, 그래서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나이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잖아요. 바리새인의 기도 가운데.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기도했어요. 이들이 기도, 금식 기도한 기도는 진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위해서 기도했어서 사람들이 나를 거룩하다, 나는 경건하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보여주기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보여주기 위한 모든 건 다 가짜예요. 그런데 그것을 자기가 경건한, 자기가 경건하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금식에도 얼굴을 어떻게 했어요? 딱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했나요? 아니면 막, 어, 그러네, 하려고 막, 이렇게 했어요? 후자죠, 후자. 네? 금식에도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금식하고 있네라고 보여주기 위한 금식이었기 때문에 이 금식은 다 위선이었어요. 그런데 보세요. 세리마태, 요 앞에 이제 세리마태를 예수님께서 불렀더니 세리마태가 자기 집에 초청해서 식사를, 잔치를 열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늘 잔치자리에 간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이 말했어요. 우리의 제자들도 자주 금식하고 저 세례 요한도 그 제자도 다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당신 왜 금식하지 않소? 이 소리를 직접 대놓고는 못하니까 그 제자들한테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소? 라고 얘기를 지금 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래요? 그럼 우리도 금식 시킬게요. 이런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말씀 보세요. 삼십사 절 비유를 하나 들었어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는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결혼식을 하는 신랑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 친구들을 초대해요. 그러면 자기 친구들이 뭐 들러리를 뭐, 뭐 함도, 우리나라 말하면 함도 들고 오고 결혼식장도 뭐 하고 그 다음에 뭐 음식도 준비하고 사람들 손님도 체크하고 친구들이 와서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친구들이 이렇게 오면은 그 친구들에게는 금식하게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 일을 보니 빨리빨리 일을 하지. 예? 그래서 이 신랑이 결혼식 때 잔치 때는 그 신랑의 친구들이 와서 잘 먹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잔칫날이다. 그리고 실제적으로요, 만약에 그날이 금식 날이라고 규정되어 있어도 결혼식 일주일 동안은 금식하지 않았어요. 그 정도로 신랑이 그 결혼식을 즐겨라, 신랑과 함께 즐겨야 된다라고 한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지금 신랑이라 이거예요. 제자들은 그 혼인집 손님들이라 이 말이에요. 친구들이라 이 말이에요. 신랑하고 손님들이 결혼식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먹어야 돼요? 금식해야 돼요? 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초췌하게 막 있어야 되겠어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금식을 안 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말씀 보세요. 삼십오 절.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니 그날에는 금식하라. 지금은 신랑이 있는, 예수님이 신랑이니까 신랑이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금식할 시간은 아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겨서 예수님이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때는 금식하지 않아라 해도 금식을 한다. 다시 말해서 금식은 금식할 때 하는 거라는 거예요. 시도 때도 없이 금식해가지고 자기가 경건한 척 보이게 사지 말고 진짜 금식해야 될 때는 금식해야 되고 진짜 우리가 힘을 얻어서 열심히 일해야 될 때는 열심히 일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금식을 밥 먹듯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아니 뭐 믿음이 있어서 뭐 잘한 거라고 할 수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금식을 밥 먹듯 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밥 먹듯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금식은 진짜 해야 될 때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진짜 해야 될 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평소 때 예수님이 계실 때는 그 잔치를 즐겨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왜 지금 금식하지 않은지 근본적인 이유를 두 가지 비유를 들어 얘기하는데, 하나는 새 옷을 헌 조각에다가 붙이지 않는 것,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다 넣지 않는 비유를 얘기 들어서 얘기하십니다. 삼십육 절부터 한번 봅니다. 첫 번째, 또 비유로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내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옷에 어울리지도 아니한다. 자, 새 옷은 신축성이 있어요, 없어요? 신축성이 있어요. 신축성이 있어요. 새 옷은 잘 늘어났다 붙었다 하잖아요. 새 옷은. 헌 옷은 신축성이 있어요, 없어요? 내 양말도 오래 신으면요, 양말에 그 귀, 귀라고 해야 되나요? 입구에가 축 늘어져가지고 신축력이 없어. 오래 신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축 내려가. 이게 좀 목, 목을 딱 조여매야 이게 발목에 딱 걸릴 텐데, 이게 오래 신다 보면은 신축력이 떨어져가지고 이게 푹 퍼져 있어요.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낡은 가죽 부대예요. 이게 낡은 가죽 부대입니다. 아니, 아니 낡은 옷이에요. 낡은 옷은 신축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낡은 옷의 한, 한 부분이 헤어졌어요. 그러면 거기다가 반드시 낡은 옷을 붙여야지, 새 옷을, 새 옷에서 찢어다가 그냥 붙이게 되면 신축력으로 땡겨버리기 때문에 헌 옷이 더 찢어버려요. 더 찢어버려요. 아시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다는 말이에요. 이 비유를 또 두 번째, 삼십칠 절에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자, 새 포도주는 이게 뭐죠? 뭐, 뭐, 뭐 하는 거 뭐라고 그러죠? 발효가 되잖아요. 발효가. 발효가 되면 뭐가 나와요? 가스가 나옵니다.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 포도주를 바로 담글 때는 새 포도주가 넣어야 돼요. 아니, 새 부대에다가. 그래, 새 부대는 뭐예요? 신축력이 있기 때문에 발효가 돼서 가스가 차도 부풀었다가 다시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헌 부대에다가, 헌 가죽 부대에다가 새 포도주를 넣어버리면 가스가 막 나오는데 부풀어지 아니면 터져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이 신축력이 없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 새 부대에, 아니, 새 포도주는 반드시 새 부대에 넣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한 건 뭐냐면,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지금 오셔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고 예수님이 지금 경건하게 사는 방식들은 구약의 율법을 자기들이 제, 자기들이 변형시켜가지고 자기를 경건한 척 하기 위해서 만드는 전통과 규례를 따라서 자기 실제는 그렇지 않은데 그 율법을 이, 율법을 갖다가 끌어들여가지고 자기들이 경건한 척하는 그 경건 방식들로 해가지고 이 속에 들어오라 하게 되면은 둘 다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희들이 그 방식, 그 방식은 이미 낡은 가죽, 낡은 더 이상의 쓸 게 없다는 거예요. 생명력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신축력이 떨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기 방식 갖고는 새로운, 새로운 질서, 새로운 천국의 복음을 받아들이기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너희들의 마음을 고쳐가지고 새 옷이 되든지 새 가죽 부대가 돼야지. 그러지 너희들의 마음이 그렇게 되지 않으면 너희들은 내가 들어갈수록 더 찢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가는 곳마다 교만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 다 찢어졌어요. 다 죽었어요. 그래서. 왜? 그들의 마음을 고치지 않으니까. 새 포도주, 예수님은 새 포도주요, 새 천조각이에요. 아시겠죠? 예수님은 새 천조각이요, 새 포도주예요. 그 역동성이 있어요. 신축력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살아있는 모든 그런 복음들을 엄청나게 이렇게 가져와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헌 사고방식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비춰보면은 예수님 안식을 어긴 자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새 마음을 갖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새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딱딱하고 굳은 마음을 제하고 새 마음을 주는 성령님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했어요. 우리들은 하나를 얘기하면은 둘을 깨닫고, 아, 그렇구나. 할렐루야. 그런 신축력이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새 포도주가 왔는데도 낡은 가죽 부대 안으로 들어오라. 지네들이 다 죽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데도 그들이 새 포도주가, 아니, 새 가죽 부대가 안 되고 마음을 안 고치니까 주님이 새 포도주니까 새 포도주는 헌, 새 포도주는 엄청나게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가죽 부대, 헌 가죽 부대 그대로 계속 유지하는 모든 사람들을 싹 죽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냐? 그 다음 보고 마지막 절 봐봐. 삼십구 절. 묵은 포도주를 계속 맞은 사람은, 묵은 포도주는 구약의 율법이겠죠. 그죠? 묵은 포도주를 계속 마시는 자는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묵은 것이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새로운 질서에 잘 적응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 이 말씀을요 제대로 모르는지 알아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새롭게 리뉴얼하기 위해서, 새롭게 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시도를 하게 되면 옛날 방식대로 하세요. 왜 그런 거 하냐고. 하지 말라고. 그 사람 깨져서 찢어져요, 나중에.
빨리빨리 적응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빨리빨리 적응하세요. 하나님은 주의 종을 통하여 여러 가지 마지막 시대에 할 일들을 하세요. 그런데 주의 종이 하는 거에 대해서 무조건 반대하고 우리는 옛 것이 좋으니까 예전대로 합시다. 자기가 찢었던 나중에 찢어버려요. 빨리 따라와야 돼요. 여러분이 새 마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 가족 부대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빨리 적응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옛 방식대로 그대로 따라가려다가 결국 다 찢어져서, 찢어서, 찢어져서 결국에 그들이 다 죽는 거다니까요. 결국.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새롭게 함으로 우리에게 제공되어질 때 빨리빨리 적응하셔서 우리가 새 포도주에 맞는 새 가족 부대로 날마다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어떤 종교 체계에 들어오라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것은 자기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찢어지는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말씀을 그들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신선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 그것을 손쉽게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흡수할 수 있는 신축력 있는 가족부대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민초들의 고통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 되고 궁극적으로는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